네, 목사님, 저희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네, 본격적인 질문, 본격적인 질문? 본격적인 얘기였지만, 네, 이제 어떻게 목사님이 되셨는지, 목회를 결단하게 되셨는지 저희 이야기해 주세요.
어릴 때 이제 베트남에서 살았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냥 선교를 하고 싶었어요.
음.
베트남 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고, 물론 처음엔 베트남이 별로 싫었죠. 어, 친구들은 한국에서 편하게 살고 있는데
음,
베트남에 가게 된 거는 부모님이 가신 거였지만 비행기를 탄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어.
그때 구십삼 년도 그때만 해도 해외 나가는 사람이 많이 없었고, 그래서 와, 비행기 탄대 신나게 왔는데 가보니까 막 상황도 열악하고 뭐 갖춰진 것도 없고, 그래서 어, 처음엔 베트남이 뭐 싫다까지는 아니었고 마음에 안 들었죠.
음,
음.
시간이 지나다 보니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베트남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모르는구나.
음,
그 안타까운 마음이 생겨서 언젠간 다시 베트남에 돌아와서 돌아가서 선교를 하고 싶다.
어.
음,
근데 이제 부모님처럼 목회자 선교사 말고 뭔가, 어, 전문인 선교사가 되고 싶었어요.
어.
음,
저는 목회는 안 어울린다, <laughs> 저에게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왜냐면 부모님이 워낙 잘하셔서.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전공도 경영 쪽하고 국제지역학하고, 그리고 원래는 외무고시 보려고 준비를 했다가,
아.
음,
왜냐면 어릴 때 많이 돌아다녔으니까 이제 외교관이 되어서 그래서 준비를 하려고 했다가, 그 제가 이제 몸이 건강한데 무릎을 축구하다 다쳐가지고 신체 검사에 사급이 나와서 공익으로 갔어요.
아.
음,
아.
근데 공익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 기관 중에, 그래서 외교부로 선택했죠. 그래서
오,
오.
외교부에 가서 이 년 동안 있으면서 외교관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아, 이런 거구나.
음.
근데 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그냥 회사원이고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음. 아.
음,
자기가 의사결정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 물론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달라지겠지만,
음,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이거를 이것을 위해서 한 이, 삼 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외무고시 준비해야 될까? 라는 게 회의감이 들어서 그냥 포기하고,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다.
음.
대신에 그러면은 어, 그래도 비슷한 일, 세계 돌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엔지오, 월드비전이라는 엔지오를
아.
음,
이제 우연히 이제 접하게 되어서 도전을 했는데 감사하게도 한 번에 됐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전 세계에 있는 아이들, 그러니까 월드비전의 후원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후원자들이 월드비전을 통해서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아이들을 이제 도와주고 있는데 그 중간에 있는 역할이에요. 저는 후원자랑 있고, 저는 또 동시에 그 사업장 그쪽 해외 월드비전하고 연결을 하고 있고, 예를 들어 뭐 후원자들이 뭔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제가 현지에 물어봐서 답해주고, 그런 걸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역할, 그리고 아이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보는 역할.
음. 네. 음.
실제로 그래서 아이들이 잘 교육받고 있고 잘 살고 있는지 직접 모니터링하러 출장도 가고 그런 걸 많이 했었어요.
어.
그래서 막 여행으로 못 가는 그런 오지들을 많이 갔죠.
음.
음,
그래서 나름 많은 나라를 돌아다녔고 이제 그러다가 만족하게 된 거죠. 삶이 너무 재밌고 또 어쨌든 직장 안정적인 어쨌든 월급 나오고 또 그때 이제 큰애를 이제 임신해서 좀 있으면 이제 나오고 나왔나 그때 먼저 아무튼 그래서 아 이대로 그냥 쭉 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근데 어느 날 어, 설교 말씀을 듣다가 누가복음 오 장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 부르시면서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음,
음.
어,
그 본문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날 <laughs> 설교 제목이 그만하면 됐다요. 설교 제목이 그만하면 됐다.
어,
그만하면 됐다.
<laughs>
그만 이제 그 찰싹거리는 그 물장구 치고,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물장구 그만 치고 더 깊은 곳으로 가라.
음.
깊은 곳에 가서 그물 내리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아내는 자꾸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데 <laughs> 동시에 이렇게 쳐다봤거든요. 그걸 저랑 아내랑 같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머리 딱 두드려 맞은 듯한.
어.
그래서 그날로 이제 회사 월드비전에는 이제 그만둔다고 이제 얘기하고 공부해서 그 이듬해 이제 신학교에 들어갔죠.
어. 아.
신학교에 들어간 거는 그거였어요. 영혼을 구원하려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싶고 또 신학을 배우고 싶다. 그리고 신학을 만약에 내가 언젠가 배운다면 젊을 때, 조금이라도 젊을 때 배우고 싶다.
음.
그런 마음이 있어서 장신대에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사역을 목회를 시작하게 된 거죠.
음,
와.
어,
그런 말씀을 듣고 또 바로 실행에 옮기셨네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사실은 그 보통 원래 이제 뭐 외교관을 꿈꿨고 그러다가 이제 엔지오 단체에서 이렇게 일하시고 하면은 사실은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어떤 그런 크리스찬으로서의 어떤 그런 정체성도 잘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도 들고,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어쨌든 외교관을 꿈꿨었던 그런 평신도로서의 꿈이 있었으니까 그 신학으로 이렇게 목회로 이렇게 딱 나아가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또 그 설교를 들으시고 딱 결단을 하셨다는 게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 저는 반대로 이번에 이 말씀 그 최근 한 두 달 전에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이거 얘기해 주셨었잖아요. 그때가 그거였나요? 본문이 네 자리를 떠나가라. 아, 아닌가? 그거 뭐 윤 목사님 하셨나요?
자리 들고 떠나라는 그거였나? 그 사도행전이었나? 그 안, 그, 아, 그거, 그, 그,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그 사순절 때. 네,
네.
음,
그 목사님.
떠나라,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듣고 이번에 아, 내가 지금 여기 안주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같이 복음을 들어야겠다 제 영역에서 해서 이제 기도 모임을 만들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같이 이제 연기하는 친구들이랑.
음,
음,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기도 모임을 하고 그 친구들이랑 나눔을 하다 보니까 아, 제가 속한 영역에서 마음이 병든 사람이 진짜 많은 거예요.
음, 음,
그, 그리고 그때 제가 딱 학창 시절에 너무 좋아하던 가수가 죽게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음,
음,
개인적으로 아, 내가 이 영역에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같이 이 사람들과 어울려서 기도하려면 하나님을 더 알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딱 그 설교를 듣고 딱 들어서
음, 음, 음,
음.
아, 나 제대로 훈련받아야겠다 싶어서 이번에 하와이 코나를 가게 됐습니다.
음. 이렇게 연결을 하는구나.
<laughs> 그니까요.
<laughs>
이렇게 또 바톤 주셨네요.
어, 어, 이게
음,
자, 이 바톤
또
귀하다.
들고.
목사님 또 말씀을 듣고 이렇게 또,
그니까요. 저는 딱 그 설교 듣고 옆에 있던 친구랑 띠용?
음,
했거든요. 같이.
음,
어,
그래서, 아, 이거 내 얘기 같다. 나 지금 이러고 살 때가 아니야. 이러고.
음,
그래서, 어, 저 릴레이 바톤 받았어요.
어,
제가 잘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면
<laughs>
음,
그대로 하는 게 맞죠.
그니까요. 맞아요. 저.
우리 원제는 어디로 가나요?
저, 저는 이제 그 예, 한국에 <laughs> 열심히
<laughs> 아, 한국도 선교지예요.
음,
맞아요.
어, 한국도 선교지.
성교지죠. 맞죠, 맞죠. 아, 너무 좋네요. 네. 아, 그럼 목사님 이제 사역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죠?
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윤 목사님은 엄청 오래되셨는데 저는 감사하게도 한 교회만 있었어요. 우리 교회. 그래서 우리 교회 올해가 구 년 차.
와우.
네,
이야,
아, 그래도 구 년 차면, 구 년 차면 이제 뭐 힘든 일, 좋았던 일 있었을 것 같은데 이 교회 하나에서 <laughs> 말씀하시려고 하니까 또 괜찮으실까요?
구 년 됐습니다.
어, 사역하면서 이제 힘든 일도 있고 좋았던 일도 있고.
근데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하면 조금 신뢰가 될 수 있으니까
네.
음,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얘기를 하면 제일 좋을 때는 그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의 그 삶의 변화가 생길 때, 어,
아,
음,
예를 들어 그냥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 찾아왔는데 같이 함께 이야기하고 나누면서 또 기도하면서 뭔가 마음이 가벼워져 가고 뭔가 나중에 그래서 잘 해결됐어 라고 연락이 올 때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
음,
어, 그거는 진짜 아, 뭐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너무 행복하고 몸이 막, 아, 내가 잘하고 있나 보다 그런 마음이 드는데 반대로 아무리, 어, 노력을 해도 뭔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청년들을 볼 때,
음,
음,
아, 내가 너, 내가 부족해서 좀 더 괜찮은 목회자를 만났으면 이 청년이 이렇게 안 고생할 텐데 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는 마음이 어렵죠.
어.
음,
그래서 아, 내가 좀 더 잘해야 되는데, 잘해야 되는데 뭘 더 잘해야 될까? 그래서 늘 그런 마음은 있어요.
음,
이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갑자기 딱 든 생각인데 그런 거 궁금해요. 그 목사님이 평소에 약간 눈 뜨자마자 하는 기도나 아니면 가장 많이 하는 기도 이런 게 있을까?
저는 기도, 기도는 아니고 그 어릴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이 부모님이 워낙 좋으신 분들이라 신앙적으로 잘 바로 세워주셨고 늘 이렇게 기도하는 게 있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눈부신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딱 시작을 하고 나면, 물론 매일은 못해요.
우와.
저도 정신없이 일어나서 나오니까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눈부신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가 눈부, 눈이 부셔지는 거죠. 아무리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어도.
음, 좋은 기도인 것 같아요.
네. 어, 저희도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아니, 저도 오늘 그 정말 오랜만에 새벽 기도를 갔단 말이죠. 새벽 기도를 딱 가니까 아, 이게, 어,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어, 이게 하루를 시작을 이렇게 기도로 하다니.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근데 그 오늘 딱 그 설교 말씀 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딱 이제 하루를 시작할 때 그 해야 될 기도, 어제 했어도 오늘 또 해야 되는 기도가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다라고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도를 했던 적도 어렸을 때 있었는데
오. 아.
음,
그 요즘에는 그냥 일어나기 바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어나서 제 하루의 시작을 생각해 보니까 어, 너무 그 신앙과는 그냥 무관한 그냥 일상을 시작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 나도 하루의 시작을 다시 이제 좀 기도를 짧게 한마디라도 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오. 너무 좋. 예수님 덕분입니다.
네, 눈부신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네. 예수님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아, 이전에 설교 중에서, 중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후에 목사님께서 베트남으로 다시 돌아가서 선교를 하고 싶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그 마음은 어떻게 가지게 되셨나요?
아까 살짝 나눈 것 같긴 한데, 어, 베트남이 되게 안타까운 나라예요. 그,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하면 차라리 나아요.
음.
하나님 모르면 알면 되니까. 근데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어요.
음,
어, 기독교를 잘못 알고 있어요.
아,
왜냐하면 베트남이 처음 기독교, 그리고 개신교를 만나게 된 계기가 어, 외세에 의해서 프랑스나 미국 같은 자신들의 나라를 점령하러 온 사람들의 나라의 종교.
아, 아,
제가 가끔씩 표현하는데, 만약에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미국이 아니라 서방 나라가 아니라 일본에 의해서 들어왔다 라고 하면 느낌이 되게 달랐을 것 같은 그런 거죠.
어, 네,
그러니까 기독교가 아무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종교입니다, 우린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해봤자 자신들의 역사 속에 있는 기독교,
네.
음,
개신교는 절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음, 음,
늘 자신들을 침략하고 자신들에게 뭔가 가져가려고 했던, 그리고 하필 선교사들이 그 늘 앞, 앞에 있었어요.
아,
그래서 선교사들은 그들의 앞잡이 간척, 그래서 와서 말로는 우리를 위한다고 하면서 약간 정신을 소위 식민지 사람들을 쉽게 관리하고 다스리기 쉽게 이렇게 뭔가 정신개조를 시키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믿기 때문에
음, 교화시키.
네.
너무너무 이제 안타까운 그 첫 만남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베트남에서 당연히 선교가 안 돼요. 선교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음.
종교의 자유는 있지만 안 믿을 자유가 있기 때문에 포교를 할, 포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딱 가서 이제 성경책 주고 하나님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잡혀갑니다.
아,
그리고 받는다 하더라도 안 받아요.
어,
그래서 어떤 전, 전도지에는 왜 기독교가 미국의 종교가 아닌가 라는 그런 전도지도 있어요.
음. 어, 네.
그만큼 오해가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그 오해를 풀고 싶었고, 그래서 부모님께서 그 삼십 년 동안 그 사역을 잘 감당해오고 계셨고, 저도 그냥 막연하게 뭔가 부모님께서 무슨 교회나 외국인이 교회 개척이 안 돼서 교회나 혹은 뭐 선교센터나 이런 걸 가지고 계신 게 아니고 그냥 베트남 나라, 그 나라를 그냥 품고 계셔요. 그 지역을 품고 계시고, 저도 언젠가 그 나라, 그 지역을 품고 대를 이어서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라는 마음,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과정 중에 이제 신학을 하게 됐고, 또 사역을 하게 됐고, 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만약에 가라고 하시면 저는 가야죠. 인간적인 아쉬움과 그런 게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는 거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고, 제 인생이 사십 몇 년 동안 살아오면서 늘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시던 것 같아요.
음,
뭐 때로는 막 방황하고 하지만 늘 돌아왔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손해볼 게 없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언젠가 하나님이 너 이제 가야지, 어, 언제 갈래? <laughs> 그만하면 됐어. <laughs> 많이 했다 아닌가 막 이렇게 막 하시면 가야죠.
어,
근데 감사한 건 아내도 같은 마음이에요.
음, 음.
어.
아내는 처음엔 아니었는데, 처음에는 혼자 이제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운 거죠. 아내가 원래 어릴 때부터 사목감이라고 교회에서 늘 이제 칭찬받고 늘 도망다니고 그런 아내였는데, 그래서 사역자 아닌 사람인 저를 만났는데, 그때는 신학하기 전이었으니까.
<laughs> 어. 음.
반전. 짜잔.
와.
근데 내가 이제
<laughs>
어.
어, 신학을 한다니까 갑자기 이제 사기 결혼 막 <laughs> 그것까지 아니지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 어.
그러면서 안 간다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가는 거고, 나중에 근데 하나님께서 만져주셨고, 그래서 하나님하고 딜을 한 게 오 년만 있다 가겠습니다.
음.
음.
그때 이제 큰아이가 막 태어났을 때, 근데 그 큰아이가 지금 열한 살이에요.
아.
그래서 아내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내일 가라고 하셔도 갈 수밖에 없다 라는
어,
어.
마음이고, 그리고 작년에 감사하게도 교회에서 기회를 주셔서 선교훈련을 받았는데, 아내가 그 선교훈련을 통해서 많이 변화가 됐어요. 그러면서
어.
어,
더 선교에 대한 마음이 생겼고, 또 감사한 건 아이들도 같이 들어갔었는데, 아이들도 우리 언제 나가요? 약간 그런, 우리도 꼬마
어, 그래요?
우와.
선교사예요. 막 이렇게.
어머!
어,
꼬마 선교사라니.
잘 모르지만.
비행기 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비행기 너무 많이 탔어요, 애들이.
아, 그래요?
<laughs> 좀 다른 것 같은데.
어.
귀엽다.
근데 언젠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저는 가야죠.
아,
근데 수원성교회가 너무 좋아서.
음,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서 청년들도 좋고 또 교육자분들도 좋고 그렇습니다.
와, 맞아요.
라디오 들어오셔야죠.
<laughs>
탈락이라면서. <laughs>
아, 진짜 목사님 가정 축복이 가득하길 네, 기도하겠습니다. 목사, 마지막으로 목사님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저희가 같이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일단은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는 게 제일 큰 기도 제목이고요. 청년들 더 많이, 어, 살필 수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주는 사역이 아니라 청년들이 진짜 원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싶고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더 많이 하나님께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 좋겠고 또 그런 사랑을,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영과 육과 혼이 건강해야 돼요.
음. 건강해야죠.
사역자가 그렇게 못, 건강하지 못하면 제대로 못 돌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사역자가 사역을 잘 하기 위해서는 가정이 평안해야 됩니다.
네.
아내 그리고 아이들 늘 아빠 언제 와 약간 그런 목소리 들으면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가정이 잘 평안하고 안전하게 또 셋째 만나 잘 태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부모님들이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부모님들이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어머니도 최근 몇 년간 몸이 많이, 많이 안 좋으셨고, 또 장인어른도 어, 그 루게릭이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그런 병을 안고 계셔서 벌써 사 년, 오 년째 지금 장모님이 보고 계시는데 마음이 아프죠.
어.
평생 하나님 위해서 헌신하셨고 그러셨던 분들인데 몸이 아파가시는 거 보면서 아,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오늘도 좀 전에 부모님이 그 베트남 단기팀 모임에 왔다 가셨어요.
음,
어.
그래서 베트남 단기팀 가는 청년들하고는 교제를 했는데 아, 이렇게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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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귀한 나눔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에 대해 많이 알아가지고 제 내적 친밀감이 이제 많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목사님의 사역과 가정 그리고 삶과 건강을 위해서 저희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내드릴 순 없죠. 저희 핫한 코너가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이거 나 영상 봤는데
이제. <laughs>
이건 맞춰도 본전이고.
이게 또, 네, 아, 목사님 편한 마음으로.
아, 나 근데 못 맞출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이제 이 말씀이 또 이제 열방을 향한 그런 말씀이라 제가 살짝 힌트를 드려.
아, 그러면 딱 저, 맞춤으로 딱 저희가
네, 맞춤으로 저희가
부럽네.
준비해드렸네요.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성경 퀴즈 시간인데요. 퀴즈를 마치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실패하셔도 홀리백에서 뽑기를 할 수 있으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네, 문제 나갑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편집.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주된 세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가르침, 복음 전파, 치유의 사역이었는데요. 예수님은 여러 도시들과 마을을 걸어다니시며 주님의 말씀을 전하셨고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을 전하며 회개하도록 하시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고 결국 십자가 처형까지 받게 되셨는데요. 자, 이제 문제 나갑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과 더불어 많은 제자들도 잦은 비난과 핍박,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였는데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이 말씀은 몇 장 몇 절일까요? 네. 사도행전.
자, 편집하는 거죠?
<laughs> 네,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gasps> 네.
이야.
팔 절.
맞으신가요? 이제,
일 장 팔 절 맞잖아요.
이제 이거, 이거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윤 박사님.
어, 일 장 팔 절 맞지 않나?
확실하세요?
확실하신가요? 마지막에 기회.
맞는데?
하나, 둘, 셋, 네, 정답입니다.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잘, 너무
와!
아!
쉽게 맞췄어.
한 번에 그냥 팍! 아, 나 설마 아닌 줄 알았잖아.
와!
<laughs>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laughs> 예,
와.
트램이 필요하거든요.
아.
아, 나 순간 지금 뭐?
<laughs>
<laughs>
와, 이렇게 한 번에 바로 맞추시, 처음.
그러니까요.
아, 갑자기 사절인가?
아.
막
<laughs> 와, 대박 사건. 와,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아, 그러니까.
저희 선물 보내드릴게요.
아, 정윤서 목사님은 우리 퓨어 들렸는데.
<laughs> 아, 그, 또 언급하시면
어.
<laughs>
아니, 근데 뭐 나이를 뭐, 뭐 그때 얘기 들었는데 나이 십을 빼고 뭐 <laughs>
어떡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별의 별걸 다 했는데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예.
<laughs> 아, 그래도 목사님 맞추셨으니까 저희가 좋은 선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세요?
저희가 고를 수 있어요, 맞추면.
맞아요.
아,
더치커피, 그리고 수제 초콜릿, 그리고 핸드크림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혹시 어떤 거, 숫자 일, 이, 삼 중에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수지 일, 이, 삼?
아니, 숫자 일, 이, 삼 중에.
아, 숫자 일, 이, 삼 중에
네.
아, 핸드크림은 수, 수제가 아니고요.
<laughs> 숫자 일, 이, 삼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좋아합니다.
일 번, 어.
근데 받고 싶으신 혹시
<laughs>
있으세요?
저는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이요?
네.
좋아하시나요?
예, 그럼 한번.
아, 근데 초콜릿은 안 된다.
왜요?
아내가 못 먹어요, 지금. 아, 임신을 해가지고.
아, 스위트에
그러면 더치, 더치는 더치 할래요.
더치커피요?
네.
더치 커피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예, 예.
막 재고 없는 거 아니야?
그
<laughs>
어,
번호를, 아니, 그, 그거 원하신다고 드릴 수는 없고.
맞아요. 이제 번호를 일, 이, 삼 중에 고르셔야
<laughs>
아, 그러면은 일, 이, 삼 중에 고르라고요, 지금?
되거든요.
예.
네네네.
알고 있어요, 뭐가 뭔지?
네.
저는 모르죠.
저, 제가 알아요, 제가. <laughs>
이 번. <laughs>
이 번이요?
이 번.
아, 원래 이 번이 초콜릿인데, 못 드시니까 사모님.
어.
지금 만나, 만나야 되거든요, 건강하게 제가. 그래서 더치커피로 드리겠습니다.
일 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나 덕을 봤네요. 아내 덕을.
아, 진짜 만, 만나, 건강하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게스트로 참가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마무리 멘트가 있습니다. Share your life라고 저희가 하면은 게스트님, 이제 목사님께서 당신의 삶을 나눠주세요 라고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의.
준비되셨나요?
네.
네, 같이 할까요, 언제?
셋 다 같이 하는 거죠?
네.
네, Share your life 하면 이제 당신의 삶을 나눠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네.
네.
Share your, 어?
네?
처음 아세요, 두 분?
<laughs> 잠시만요.
<laughs>
<laughs> 왜요?
지금 저희 언제 이렇게 했어요, 이게?
네. 네?
언제 이렇게 Share your life? 아, 아니, 네, 이게 할게요, 그냥.
자, 편집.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Share your life.
Share your life.
당신의 삶을 나눠주세요. 끝.
여러분은 지금 Share Your Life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이번 여름에 어떤 계획을 잡고 계신가요? 우리 수원성교회는 곧 여름 수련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미래를 개척하라 라는 주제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나의 삶을 다듬어가고 신앙적 자립을 단단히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믿음의 특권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길에서 기도의 동역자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함께 손잡고 가고 싶은 동역자가 있으신가요? 지금입니다. 선교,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한다는 것은 어쩌면 거대하고 큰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나랑 같이 수련회 갈래? 하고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삶을 나눠주세요. Share Your Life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내가 사는 시간 속에 너를 만나려고 갔지. 내가 흙을 입고 있어. 나도 흙을 입었었지. 나를 좋아했던 너와 나를 미워했던 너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오래 기다려왔는데 너는 나를 몰라본다. 내가 널 만들었는데 너는 관심조차 없어. 쉽게 넘어지던 너와 그리고 집히던 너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별을 지나 지금 내게로 간다. 달을 건너 지금 난 내게로 가.
너와 말을 하고 싶어. 너의 언어를 배우고 내가 볼 수 없다 해서 이리 보여주러 왔어. 나를 좋아했던 너와 나를 미워했던 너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별을 지나 지금 내게로 간다. 달을 건너 지금 난 내게로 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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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게 걸어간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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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도 기다리던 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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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시작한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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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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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내게 다가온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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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 되면 말을 걸던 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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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앞에 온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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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허, 허. 내가 올 수 있다고 자격을 찾고 내게 합당하다고 의복을 찾아 내가 올 수 있다고 말할 자격을 찾고 내게 합당하다고 입힐 의복을 찾아 난 죽음을 이긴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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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게 걸어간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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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도 아팠었던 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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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를 지나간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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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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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내게 다시 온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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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도 좋아했던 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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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앞에 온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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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허, 허. 내가 사는 시간 속에.